두 번째가 연기 세계, 임계현상인데, 임계현상은 연기 세계에서는 항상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인데, 먼저 우리가 한번 임계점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그 물이 끓는 걸 한번 생각해보죠. 물은 보통 우리가 일 기압에서는 백 도씨가 되면 끓죠. 근데 저기 기압이 낮으면은 빨리 끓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기 높은 산에 올라가면 기압이 낮기 때문에 한 팔십오 도 정도에 끓어버리니까 밥이 안 익죠. 그거는 또 역으로 말하면 압력을 가하면은 끓는 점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압력을 점점 높여주면은, 여기 압력이 있네요. 압력 일 기압부터 일 기압일 때는 백이지만, 백 도지만은 좀 높여주면은 높은 점에서 끓어요. 이렇게 점점 끓는데 이백십팔 점 삼 기압을 올려주는 순간 물이 끓는 점은 삼백칠십사 점 이 도가 되는데, 이때 이렇게 끓는 다음부터는 기압을 더 올려줘도 봤자 물은 더 이상 액체 상태를 유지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기압이 높으면은, 기압이 높으면은 온도가 높더라도 웬만큼 높더라도 액체 상태가 된다는 뜻인데, 계속 기압을 높여주면은 여기서 높여주, 아무리 높여주더라도 우리가 기압을 높여준다는 말은 뭐 이렇게 기체 두 개를 착 짜부러뜨린다는 뜻이냐 하더라도 온도가 임계 온도라고 부르는 온도보다 더 높아져, 이보다 높아져 버리면 아무리 압력을 주더라도 더 이상 기체가 액체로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때 압력을 임계 온도라고 그러고 요, 요 압력을 임계 압력에서 요 점을 우리가 임계점이라고 부르죠. 요 제목대로 임계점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토막 지식을 놓으면은 이건 뭐 꼭 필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기왕 공부하기로 했으면은 공기는 일 기압에서는 아무리 온도를 내려도 액체가 되질 않아요. 근데 온도를 마이너스 사백, 백사십 점 칠 도로 내리고 삼십칠 점 이 기압보다 큰 압력을 가면 그때 공기가 액체 공기가 됩니다. 즉 공기의 임계 온도는 마이너스 백사십 점 칠 도이고 임계 압력은 삼십칠 기압인데, 이 이하의 온도에서는 더 낮은 압력을 가해도 액체가 돼요. 근데 재밌는 거는 헬륨 사라는 건데, 그 헬륨 사의 임계점은 이렇게 오 점 이 도 K. K가 뭐냐면 절대 온도라 그래가지고, 절대 온도는 그 저 섭씨 온도하고 치면 마이너스 이백칠십삼을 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을 절대 온도 영이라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 C보다 더 낮은 온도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낮은 온도를 내려줘 버리면 이것은 초유체가 내가 벽을 타고 그냥 흘러버려요. 우리 보통 물들은 여기 점성이 있어가지고 올라가다가 달라붙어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데, 이거는 그, 그, 이것은 그냥 점성이 없어가지고 밖에 있는 놈은 쭉 타고 내려올 수도 있고, 요 안에 그 유체를 놓더라도 조금만 흔들어주면 위로 타고 올라가가지고 다 흘러나가 버렸어요. 초유체는 점성이 없어서 벽을 타고 흘러서 그, 그 벽을 타고 흐르거든요. 이 무슨 말이냐면은 임계 상태가 되면은 그 물체의 행동이 그 임계점을 전후로 해서 크게 달라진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기체는 압력을 가하면 액체가 되지만 온도가 어느 한계를 넘으면 아무리 압축을 해도 액화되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아까 임계 온도, 임계 압력이라 해서 임계 온도와 임계 압력을 임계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임계점 부근의 기체를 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의 기체를 우리가 임계 상태에 있다고 하는데, 그 다시 말해서 임계 상태란 말과 임계점은 같은 뜻으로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임계점을 전후로 기체의 성질이 크게 바뀐다. 다시 말해 요 근처에 있는 압력과 온도를 가지면 요보다 낮은 거냐 높은 거냐에 따라서 그 성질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그 임계점을 말씀드릴 때 기체에서 액체로 변하느냐 하는 걸 기준으로 아, 그 기체 액체 상태로 구별할 수 있는 최고의 온도를 임계점이라고 하지만, 꼭 임계점이라는 것을 기체 액체 상태에 대해서만 설명하는 것은 아니고 물리학의 다른 분야에서도 임계점이라는 개념과 용어를 사용해요. 그 어떤 물리량을 경계로 해서 물리의 상태나 성질이 크게 바뀌면 이 물리량을 그냥 임계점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철이 자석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경계를 나타내는 온도도 임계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토막 지식은 그걸 하기 전에 잠깐만. 그럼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임계점 밑에서는 기체도 되고 액체도 될 수 있는데 임계점을 넘어서 버리면은 이제 액체가 안 된다 그랬어요. 요 때를 뭐라고 하면 우리가 초임계 유체라 부르는데, 그러니까 임계점 이상의 온도 압력을 가진 것을 초임계 유체라 그러는데, 이 초임계 상태에 있는 그 임계 상태에 있는 유체는 굉장히 그 성질이 바뀌어가지고, 물은 우리가 금은 웬만한 걸 못 녹여요. 황산으로도 금은 안 녹습니다. 그런데도 초임계 상태에 있는 물은 금도 녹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셀룰로스나 다이옥신까지 분해할 수 있어요. 셀룰로스란 건 우리가 그 저기 그 풀과 같은 거, 지푸라기 같은 것이 셀룰로스 되는데 그것도 녹여버리고, 그 다음에 초임계 상태의 이산화탄소는 여러 가지 물질을 잘 그 용해하는데, 그러니까 물질의 성질은 외부 조건의 변화에 따라 특히 임계점을 전후로 크게 바뀌는데, 인간의 몸과 마음도 외부 조건에 의해서 그런 식으로 바뀔 수 있을까? 제 강의의 시작은 우리가 지금 자연현상을 가지고 설명하지만은 항상 우리 인간과 마음을 염두에 두고 생각한다 그러는데 그럴 수 있을까? 그리고 또 그런 내적 변화가 간다면 어떻게 될까? 이런 문제들 이제 뒤로 가면서 우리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살펴보기 위해서, 왜냐하면 우리 마음은 끄집어낼 수 없기 때문에 설명해봤자 얼른 머리 안 돌아요. 그렇지만 이런, 이런 물리 현상들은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얼른 이해가 쉽거든요. 그래서 물리 현상을 예를 들었을 뿐이지, 아, 그 여기 내용들은 전부 다 인간의 마음을 중, 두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이 외부 상태에서 바뀌는가를 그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철이 아까 철이 자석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것도 임계점이라 그랬는데, 후성유전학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이건 뭐냐면은 우리는 보통 디엔에이가 우리의 모든 그 생물의 모든 몸과 마음을 결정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디엔에이가 물론 그런 건 결정하지만 그 디엔에이 스위치가 켜지느냐, 켜져야지만 그 디엔에이가 유전자가 다 발현되는 건데, 스위치를 켜느냐 안 켜느냐 것은 인간의 외부적인 조건, 환경이나 인간의 말과 행동 또는 내가 먹은 마음이 그 스위치를 켜느냐 안 켜느냐 하는 것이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이 사람은 제임스 펠런이라는 미국 저기 어바인대 의과대 교수고 굉장히 성공한 뇌과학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느 날 그 뇌 스캔 사진을 쭉 보면서 그 뇌를 보면서 이러이러한 패턴의 뇌는 어떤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어떤 성격일 것이라는 걸 분류하다가 보니까 아주 전형적인 사이코패스의 뇌가 발견됐어. 이건 끔찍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의 뇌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봤더니 자기 자신일 거예요. 사이코패스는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뜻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의 감정과 전혀 공감을 못하는 정신병의 한 종류로서 잔인하게 연쇄살인을 하면서도 죽는 사람의 고통에 전혀 공감하지 못해요. 남의 고통을 받는 걸 보고 그걸 내가 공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쌍하게 생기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잔인하게 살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자기예요. 근데 실제로 이 사람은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자기가 조사를 해봤어요. 조사해보니 그 조상들은 매우 유명한 살인자 집단이었어요.
저자의 뇌는 살인자처럼 생겼고 위험한 유전자를 물려받기 때문에 유전자 결정론을 믿는다면 저자는 폭력적인 사람이어야 하는데 사이코패스는 결코 이 사람이 아니에요. 제임스 펠런은. 범죄 전력도 없었고 당연히 전과도 없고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었고 무엇보다도 사회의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좋은 일을 많이 했어요. 왜 그랬느냐? 부모로부터 사랑을 담뿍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이코패스적인 대담함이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사람의 공감 능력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그런 마음 때문에 대담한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대담한 행동을 과학 연구에 투자, 그, 쏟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좋은 과학자가 됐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그 심리적인 충동에 의해서 과거에 꼭 칼로 사람을 찔러서 피를 봐야만 그 심리적인 어떤 그 요인이 해소가 될 것 같은 사람이 가만둔다면 그 사람은 칼잡이가 돼요. 그래서 어디가 나가서 사람을 찌르는 걸 될 텐데 이 사람이 교육을 잘 시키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이 만일 외과 의사를 만들면 기가 막히겠죠. 왜냐면 의과대학에 있을 때 뭐 해부하라는 걸 사람들 다 싫어할 텐데 이 사람은 칼로 찔러서 피 보는 거 좋으니까 남들은 한 번 할 걸 이 사람은 열 번, 스무 번씩 하니까 좋은 외과 의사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우리한테 있는 어떤 심적 요인을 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끌어줄 수 있는 어떤 감정의 승화가 가능한 겁니다. 감정의 승화가 일어나면 똑같은 심리적인 요인이라 하더라도 한쪽은 나쁜 일을 할 수 있고 한, 다른 쪽은 좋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는 것과 나쁜 일을 하는 것은 시작은 같은 심적 요인에 의해서 비롯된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괴물의 십 년이라는 책을 썼어요. 왜냐하면은 적어도 사이코패스는 몰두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목표 지향적이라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 있어요. 그 유명한 사람 인사 중에서 대표적인 사이코패스를 빌 클린턴 대통령을 들기도 하는데, 유전자 요인보다 중요한 요인은 행복한 어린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고 그 사랑을 주면은 아, 그, 그 사이코패스도 오히려 사이코패스의 요인이 좋은 일을 하는 쪽으로 작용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이 괴물의 십 년은 저자 자신이 체험과 성장기를 바탕으로 중요한 것은 감정의 승화라는 것을 알려서 사이코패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자 해서 어, 제임스 펠런이 쓴 책입니다. 다시 말해서 감정의 승화는 외부의 사랑과 격려에서 일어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적어도 내 배우자, 내 자식, 내 주변 사람들, 형제, 자매, 내 주변 사람들한테는 이런 사랑과 격려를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우리가 불교인들이 할 수 있는 좋은 일일 겁니다. 오드리 헵번도 마찬가지.
아, 이거는 제가 유전자는 내가 한 일을 알고 있다는 책 십이 페이지에서 그 베낀 건데요. 이건 그대로 베낀 겁니다. 오드리 헵번은 이십 세기 위대한 영화 배우로서 뭐 가장 아름다운 배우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저자의 말을 의하면은 이 책의 저자도 여자 과학자예요. 그런데 이 경이로운 아름다움이 불행한 이 역경 때문에 생겨난 사실을 안다면 누구나 깜짝 놀랄 것이다. 뭐냐면 여기에 이 차 대전 때 네덜란드 대기근으로 알려진 사건의 사람은 생존사로서 이 사건이 헵번이 십육 세 때 일이 끝났지만 나쁜 건강을 비롯해 그 후유증은 평생 동안 그녀를 따라왔다. 아마 열여섯 살 때 대기근을 만남으로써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쪄요. 그러니까 오드리 헵번은 그냥 그 다이어트라든가 체중 조절할 필요 없이 얼마든지 먹어도 살 안 찌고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거기에는 이런 불행한, 어, 과거가 있었다. 근데 이 바로 이 불행한 과거가 유전자 스위치의 뭐를 꺼트린 거죠. 살찐 스위치를 꺼버린 거죠. 그래서 요 경우는 아니지만은 많은 경우에는 임신 초기와 말기에 어머니가 어떻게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자식이 비만이 될 수도 있고 또 살이 전혀 안 찔 수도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아서 그 우리 유전자의 스위치를 꺼, 뭐가 끄느냐는 것은 우리의 말, 행동, 생각, 그다음에 환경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후손 유전에서 볼 때는 좋은 도반은 뭐냐? 요거는 <clears throat> 쌍유다 니까에 나오는 말인데, 아난이 말하기를 세존이시여, 이러한 좋은 친구, 좋은 동료, 좋은 도반을 사귀는 것은 청정한 삶의 절반에 해당합니다라고 말하자 세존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난다에 그렇지 않다. 좋은 친구, 좋은 동료, 좋은 도반을 사귀는 것은 청정한 삶의 전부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그 좋은 사람이 되고 내가 인격이 더 훌륭해지고 이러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과 만나서 사귀는 것으로서 바로 좋은 친구, 좋은 동료, 좋은 도반이 전부 다라 그랬어요. 우리가 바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해주고 좋은 말을 해주고 좋은 행동을 하면 우리가 인격이 점점 더 고양된다. 그래서 마음과 물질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물질에서 일어나는 이런 현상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고, 좋은 도반이 바로 외적 조건이다 해서 지금까지 우리 살펴본 여러 가지 물리 현상이나 인간 사이에 일어나는 현상은 그대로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것으로서 바로 좋은 도반에 의해서 우리 마음 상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뀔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불교 아카데미에 오셔가지고 강의를 듣고 또 서로 저녁이나 아침에 그 토론 시간에 좋은 얘기를 나누는 것은 바로 청정한 삶에 이르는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임계점과 상전이, 임계점을 전후로 하여 계의 상태가 급격하게 변하는데, 이렇게 어떤 물리량의 값을 기준으로 계의 상태가 급격하게 변하는 것을 상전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phase가 바뀐다. 꼭, 근데 꼭 임계점에서만 상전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또 물은 임계점이 아니더라도 얼음물 수증기와 같이 그 성질이 급격하게 변하는데, 그리고 여기에 이런 여기에서는 어떤 물리량을 아무리 변하더라도 별로 상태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어떤 물리량 값에 이르게 되면 임계점인데 갑작스럽게 물리의 상태가 바뀌는 거. 그러니까 요 부분이 바로 임계점이고, 여기가 바로 상전이가 일어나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까 철의 상전이를 말했는데, 임계점이라는 것은 꼭 그 기체, 액체 바뀌는 것만 아니라 보통의 철 원자 하나는 하나하나가 다 자석이에요. 여기 철인데, 요걸 우리가 그 자석과 같은 철들인데, 이 원자 자석들은 한 방향으로 줄을 서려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제멋대로 삐뚤삐뚤했기 때문에 요 부분은 하나의 자석이 되지만 전체적으로 자석이 안 되지만 한 방향으로 줄을 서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자기장을 이렇게 걸어주면은 전부 다 한 방향으로 줄을 서요. 그래서 이렇게 됐던 것들이 이렇게 줄을 서면서 강한 자석이 되거든요. 근데 열을 가하면 이 원자 자석들이 줄을 짓기 어려워져 가지고 원자 자석들의 방향은 제멋대로 가리키게 됩니다. 요것들이 여기다 열을 가해주면 요 원자 자석들이 어떤 걸 이렇게 가르치면 어떤 건 이런 방향으로, 어떤 건 이런 방향으로 삐뚤삐뚤 해져요. 그래서 아, 지금 요것도 뭐 같은 걸 막 이렇게 삐뚤삐뚤 해졌던 것들도 어, 저기 그 자기장을 가해주면은 이렇게 한 방향으로 자석이 되지만 반대로 열을 가해주면 도렇게 삐뚤삐뚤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우리 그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차가우면 질서가 이기고 뜨거우면 무질서가 이긴다. 그러니까 질서란 말은 우리가 그 자석이라는 뜻이고, 여기가, 여기가 자석이 되는 데고 여기가 이제 삐뚤삐뚤해지는 그런 데인데, 무질서한 데인데, 그러니까 질소와 무질서를 갖는 온도의 중간쯤에 질소와 무질서 중 어느 쪽도 상대방을 압도하지 못한 영역인데 바로 요 영역이죠. 어, 철의 경우 섭씨 칠백칠십 도. 여기는 지금 절대 온도로 나타냈기 때문에 천이백 도쯤 되는 걸로 보이지만 여기다가 이백칠십삼 도를 더해주면은 이백칠십삼 도 더해주면은 구백구십 도쯤 되죠. 요 부분이 바로 그 저기 임계 상태, 아니, 아니, 상전이가 일어나는 부분으로서 요, 요 점을 우리가 임계점이라 불러요. 그래서 요거보다 온도가 낮으면은 질서, 높으면 무질서 영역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섭씨 칠백칠십 도가 이 경우 임계점입니다. 여기에 이 임계점을 전후로 조금만 온도가 높아지면은 그냥 자석이 자성을 잃어버리고 완전히 무질서하게 되는 거고, 요거보다 낮아져 버리면 다시 자성이 되고, 요 어딘가 하나가 갑작스럽게 처리 성질을 바꿔서 소위 상전이가 일어났다 그러죠. 여기서는 자석, 여기는 그냥 무자성 이렇게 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임계현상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물리계가 상전이하는 경계에서 큰 요동을 보이는 현상을 말하는데, 요동이란 크다는 말, 요동이란 말이 변화하다는 말인데, 요동이 크다는 것은 다른 의미로, 어, 의미로 우리가 생각하는 계가 아주 작은 외부 작용에서도 큰 반응을 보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임계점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는 웬만한 자극을 가더라도 변화가 없지만은 임계점 부근에서는 조금만 자극을 가더라도 계에 큰 변화가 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임계점 부근에서는 아주 작은 요동에 의해서 계의 상태가 카오스의 나비와 것처럼 민감하게 변해요. 그래서 고려한 시스템이 임계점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일반적으로 시스템의 구성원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작아요. 여기에 열 개의 상호작용이 있다면 임계점 부근이 아니라면 요 둘은 상호작용이 하더라도 이것과 멀리 떨어진 것들은 별로 상호작용이 없는데, 임계점 부근에서는 조금만 외부 작용해주면은 이 전체 멤버들이 다 협동해가지고 큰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계가 임계점 부근에 이르면 구성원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긴밀해져서 작은 요동이 있다 하더라도 그 영향이 미치는 범위가 급격하게 커지고, 그러다가 마침내 계가 임계점을 넘어서는 극히 작은 요동이라도 시스템 전체를 뒤흔드는 거시적인 현상을 형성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스템 전체를 뒤흔들어서 상전이가 일어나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에도 과연 임계점이 있을까? 인간의 마음도 물질처럼 그 상태가 급격하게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범부가 부처가 되는 것도 상전이라고 할 수 있는가 물었는데 그렇잖아요. 범부가 부처가 되는 것도 바로 상전이죠. 또 최면 상태나 몽유병으로 엉뚱한 일을 하는 것도 어떻게, 어떨까요? 그러니까 수행자들이 작은 일을 계기로 큰 깨달음을 얻는 것도 임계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 하고 물었는데 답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